나 지금 여기서 헉스를 꼭 만들어야 이걸 끌 수 있다고. 오늘 반드시 헉스를 구현한다. 다들 헉스 보고 싶지? 오늘 헉스 만들기 켜낭함. 공주랑 담요 덮어. 아! 잠자했어요! 그렇지! 아! 너무 떨려. 아, 네. <laughs> 너무 떨려. 저 왕자 투입! 우리 그 AI로 하는 AI로 천지창조 게임 있었는데. 아, 인피니티 크래프트 이거였음. 뭐냐면은 여기다가 물이랑 불이랑 바람이랑 흙이랑 얘네 둘이 합치면은 알코올이 되거나 약간 그런 거임. 다이노소어끼리 이렇게 하면 헉! 알 나왔어! 알 따뜻하게 해줘. 아! 죽었어! <laughs> 죽었어! 아니, 불 조절을 잘했어야지. 누가 끓이라고 했어. 그러면은 스팀 기운을 이렇게. 아! 불 조절. 이거 따뜻하게 못해? 스모크 연기.
Triple kill.
아, 베이컨. <laughs> 아, 베이컨 됐어겠다가. 그다음에 새랑. 그럼 이건 어때? 달걀을 새가 품으면? 오믈렛. 아니, 왜! 넌 그러면 안 되잖아! 새가 달걀 품었는데 왜 오믈렛 되냐고! 오약고동이라고. 아, my god. 그러면은 soil이랑 두 개 합치면 뭐가 돼? 어, 똥이야! 하하, 받아라. 개떡이 받아라. <laughs> 문질, 문질, 문질. 뭘 첩첩첩이야. <laughs> 응, 먹자. 새가 새는 벽. 아, 케이지, 케이지. 여기 계란을 가둬. 아! 치킨 됐어! 어? 오믈렛에 계란을 더 넣으니까 요리사가 됐는데? 그러면 이 요리사한테 식물 키우라고 해. 아니, 먹지 말고 키우라고. 샐러드 됐어. 요리사인데 앵무새를 키우는 거임. 해적 요리사인 거임. 아! 해적 됐어! 그게 왜 필요하지 근데 <laughs> 해적이? 아, 나 케이크 만들어야 되는데? 아, 뭐야? gumbo가 뭐야? Gumbo? 아, 외국 음식이에요. 진정하세요 여러분. 그거가 아닙니다. 진정하세요. 그럼 다시 시작해. 해적 배에 타라. 아, 선장! 아, 선장님이셔. 선장이 두 명이야. 배에 선장 단 둘이 있어. 근데 한 명은 여자임. 여자 선장이. 아, 해적 됐어. 젠장. 선장이 두 명이면 해적이 된다. 어? 가슴? 개떡아, 나 가슴을 <laughs> 가슴 만들었어. 체스트. 가슴이다. 가슴 두 개가 있으면 뿜스됨? 아! 아니야. 보물상자야. 뭘 저 통을 잡아. 뭐 하는 거야. 요리사와 꽃가루. 어, 벌 됐어. 벌 꽃으로 가. 슈. 꿀! 꿀 나왔어. 꿀! 꿀이랑 계란이랑 합쳐! 그러면 케이크! 아!
아, 농사도 안 짓고 케이크 만들었어. 그러면은 독도 만들 수 있겠다. 버섯인데 표독해져. 거대 버섯. 선장님이 먹어봐라.
맘마미아!
마리오가 됐어. It's me. 마리오랑 공룡하면 그 녀석 나오나? 아, 요시 됐어. 요시! 마리오한테 꽃 주면 피치공주 나오나 보. 피치공주랑 마리오랑 합쳐보자고요? 그럴까? 아, 사랑. 선장님 사랑해.
왜 갑자기 공주 된 거냐?
아, 사랑받은 선장은 해군 대장이 되는구나.
신이라도 될 건가 뭐냐?
3대장. 3대장장. 공주를 줘. 공주랑 결혼해. 해군 대장이랑. 그럼 어떻게 되지? 여왕 됐어. 여왕님한테 먼지를 먹여. 독살. 독살하는 거임. 아, 깨끗해졌어. 아! 헉! 공주한테 과일을 줘. 공주한테 과일을 줘서 사과를 만들어. 근데 이 사과를 여왕한테 주잖아. 그거 되는 거 아니야? 마녀가 나오는 거 아니야? 아니야. 여왕님 나쁜 사람이 아니었어. 아니야. 사과를 주면은 애플파이 구워줄까? 네, <laughs> 감사해요. 착한 분이셨어. 그다음에 공주한테 사과를 줘. 피핀이 뭐지? <laughs> 사과의 종류예요. 아니, 공주를 죽이라고. 아, 근데 독도 아닌 사과를 공주가 먹었으니까 이 사과에다가 뭔가 술수를 부려야 돼. 헉! 사과랑 버섯을 합쳐보자고요? 버섯 사과 뭐 이런 거 되는 거야. 헉! 독케이크! 독케이크 만들었다. 우와하! 독케이크 완성!
개대기도 만들어줘.
개떡이? 강아지 만들어볼까? 강아지? 헐, 공주랑 사랑을 합치면 뭐가 될까? 왕자가 나오지 않을까? 공주 왕자를 사랑하잖아. 헐, 왕자가 나왔다. 그럼 왕자랑 공주랑 그거 해. <laughs> 아! 공주랑 왕자랑 그거 해서 왕족 됐어. 아, 그럼 왕족들끼리도 계속 막 사랑을 해. 왕족끼리 사랑해. 아, 그럼 공주 나왔어. 공주랑 공주도 되냐고? <laughs> 왕자랑 왕자도 됨? 왕자랑 왕자 하면 뭐가 되는데?
공주하고 가슴 합쳐주세요.
아, 왕이 됐어. 그럼 왕이랑 왕은? 왕이 둘이야. 그럼 어떻게 되지? 성이야! 섹스!
거 아님.
섹스가 탄생했어! 이거 <laughs> 고무적이네. 성과 사랑. 오케이, 성과.
라니.
아! 성과 사랑! 그것은 바로 결혼이었습니다. <laughs> 결혼해!
어떡해요?
결혼을 해서 공주랑 하는 게 뭐야?
와, 아니 왕자 만들지 말고. 이거 왕자 만들기는 맞는데 혼례한 다음에 성에서 뭐해? 빨리 그거 해!
왕자랑
아, 공주. 밤을 만들자. 개떡아. 우리 밤을 만들어야 돼. 벽 안에서 혼례해. 아!
혁수만데 왜저
거의 다 왔어! 개떡아, 신혼여행에서 뭐해? 쇽슈 어떻게 해? 밤 만들어 빨리 밤. 행성을 일단 태양을 만들어야 되나? 거대 버섯 빨리 쓰라고?
오케이.
아니.
그거죠 뭐.
<laughs> 신혼여행과 거대 버섯. 이거 진짜 그거 안 나오면 이상하다. 자!
It's me, Mario.
아, 마리오. 우리가 원하는 게 아니잖아. 마리오 아니잖아. 결혼한 사람들이 신혼여행 가서 뭐해? 아, 왜 결혼을 해! 신혼여행은 이미 결혼한 사람들이 가는 거잖아. 자, 다시, 다시. 신혼여행에서 사랑을 나누는 거. 사랑을 나누는 거 뭐라고 해? 아, 맞아. 침대! 침대를 먼저 만들어, 그러면. 어떻게 만들지, 침대? 나무, 나무. 아, 양을 만들어야 돼. 그러면은 울타리랑 목자를 하면 양이 되겠다.
안녕하세요.
어? 아, 개떡이 치워. 필요 없어. 개떡이 치워. 필요 없어요. 자, 난 그거 만들 거니까. <laughs> 계속 개떡이 왜? 필요 없어.
만들어 볼까요?
<laughs>
개떡이.
아, 나 지금 쇽슈 만드는 중이잖아. 없나, 그게? 쇽슈는 미구형 컨텐츠인가? 목록에 가슴 있는데 <laughs> 허니문이랑 합쳐보자고요? 가슴? 가슴 사랑해. 가슴 사랑. 그 다음에 거대 버섯. 세 개는 안 합쳐져. 이렇게. 가슴 사랑. 아! 보물! 아, 보물이긴 해. 소중한 보물이긴 해. 허니문인데 뜨거운 허니문이야. 어떻게 되지? 아, 화산. 아, 너무 뜨거워졌어. 결혼 있고, 공주 있고, 버섯 있고, 가슴 있는데 왜 안 돼? 성, 가슴, 버섯, 보물 있는데 왜 안 되는데? 가슴, 버섯, 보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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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슴, 가슴, 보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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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슴, 가슴, 성, 보물, 보물, 가슴. 해줘. <laughs> 가슴은 그냥 보물임. <laughs> 아, 난 지금 여기서 헉스를!
이상한 버섯 왜 이렇게
나 지금 여기서 헉스를 꼭 만들어야 이걸 끌 수 있다고. 공략은 필요 없어. 우리 지금 헉스를 만든다. 다들 헉스 보고 싶지? 오늘 헉스 만들기 켜낭함. 헉스 만들어. 침대부터 만들어. 목자 개. 양! 양 나왔어. 그럼 양 이거 털 뽑아. 미안하다, 양놈들아. 양을 죽여. 양을 불에 태워. 선장님한테 깎아달라고 할까? 양고기 했는데? 호크 선장한테 양을 줘. 아! 양고기 갈비 됐어! 그럼 양이랑 나무를 합쳐볼까? 양모 됐어, 양모! 좋았어! 거의 다 됐어! 양모 합쳐서 담요 만들어! 빨리 덮어, 공주랑. <laughs> 공주랑 담요 덮어. 아!
그렇지! 밥상 다 차렸어! 지금 이거 <laughs> 야, 너만 님만 오면 된다! 님만 오면 고! 일단 아! 너무 떨려! 아, <laughs> 너무 떨려! 저 왕자 투입! 아! 아, 장난하나?
왕.
왕자 안 돼! 사랑 담요. 이걸 합쳐보자. 껴왔다! 껴놔야지 먼저. 아, 그렇지. 아, 너무 급했어, 우리가. <laughs>
이제 거대버섯.
아직 순서 아니야. 이제 포옹하는 단계인데 뭐 하는 거야. 거대버섯 안 돼. 사랑을, 더 사랑을 해. 맞아. 사랑이야. 엄청 꽉 껴안아, 미친. 껴안아! <laughs> 아니, 이런 거 말고. 껴안는데 담요를 덮어. 담요 또 덮어줘. 아니야, 잠들지 마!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안 돼! 일어나야 돼. 잠자버렸어. No!
절대 히트 안 내주게 만든 것 같다.
<laughs> No! 아, 잠자는 곳 어디야?
A가 이응이응.
난 절대 포기 안 해. 나 오늘 헉스 켜낭 갈 거야. 담요랑 나무 합치면 침대, 침대.
아, 만지지 마. 나 오늘 15요.
그렇지! 그 침대도 없는데 불가능한 일이었어. 침대에서 막 사랑을 나누는 거 뭐야?
양쌤 피셜 7번만 합치면 가 나온다고 한다.
어? 아니! 과정이 없잖아! 아, 침대에서 사랑, 아니, 아기! <laughs> 어? 결과물이 나와버렸어. 결과가. <laughs> 침대에서 껴안기?
고증.
자, 침대에서 껴안는다. 이거는 솔직히 말하면은 여기까지 왔으면은 안 나올 수가 없다, 헉스가.
왕가와 어디? 결과 안 나오게 근
자, 가자. 아, 침대에서 껴안아라! 나와라! 안 돼! 잠들지 마! 잠들었어, 또. <laughs> 아니. 하. 아, 천사, 천사. 천사 사라져. 악마 나와. 7대 죄악. 성욕 나와. 어딨어. 근데 이 천사 어떻게 타락시키지? 독, 아! 천사 독 발라! 그렇지! 독, 독, 독. 천사의 독 발라. 악마 됐다, 악마! 그렇지. 침대에서 악마가 돼. 침대의 악마가 돼. 아, 악몽 됐어. 아, 그렇지. 아, 또 말이 되네, 이거. 사랑의 악마 만들어.
천사를 거대 버섯으로 하여.
아니, 악마 사랑받으니까 천사 됐는데요. 매력적인 왕자를 악마로 만들어. 어둠의 왕자 됐어. 그렇지. 어둠의 왕자요. 자, 공주를 차지해라. 차지해라. 아, 그냥 왕자 됐잖아. 여기까지 만들었는데, 아, 침대까지 있는데, 침대랑 침대랑 합쳐. 침실, 침실. 그렇지. 침실에서 사랑 나누는 거 뭐야? 아, 그렇지. 허니문. 허니문인데 침대에 가서 뭐해?
아, 이거 몇째야? 이거 셋째까지. <laughs> 이거 둘째, 이거 셋째야 지금. 셋째만 나왔어. 사랑 미친 듯이 사랑하면. 아, 마음에 사랑하지 말고 육체에 사랑하라고. 아. 누구 헉스 만드는 법 아시는 분. 어떡해. 없어. 못 찾겠어. 그 검색창에 쓰면 나온다고요?
바로 내가 만든
건 존재하지
<laughs> 어떻게 만드는데? 이미 많이 해봤구나. 아, 우먼이랑 머니랑 해가지고 만들 수 있는데? 아, 개빠르네. <laughs> 오아시스랑 그거 이거 해가지고 데이트 만들어가지고 섹스 만든 거잖아. S도 만들었어.
저거 일본에서 본 적 있어.
콘돔도 만듦. 이 사람. <laughs> 지구에서 물 줘서 타이어. 그 다음에 이거 한번 끓여. 고무 만들었어. 나무에 이렇게 홀리 워터를 이렇게 하면 예수님이 됨. 고무와 예수를 합치면 콘돔이 됩니다. 아! 아! 이건 진짜 안 되면 말도 안 되는 거야. 침대에서 이거 헉돔 써서 뭐해? 침대에서 헉돔 써서 하는 행동 뭐야? 잠잔대. 헉돔 써서 아기를 막으면 뭐야? 아! 그래, 침실에서 헉돔 써서 뭐해? 침실에서 헉돔 써. 아! 아! 우승! 쇽슈다 쇽슈 만들었다 쇽슈. 이야하! 축하해요. 감사해요 여러분. 저 드디어 쇽슈 만들었다. 이예헤! 만들었어. 여기 쇽슈가 있어. 호호!
Are you ready to party?
와하! 예! 만들었어! 야! 야, 야, 야!
Tequila, boom, boom. Tequila, boom, boom. Tequila, boom, boom.
야! 우후! 만들었어! 섹스 on the beach! 와하! 와하! 짜잔! 좋았다. 근데 이거 만들었는데.
X C X C X C X.
<laughs> 근데 이제 뭐함? 상당히 허무하네요. 아, 생각해보니까 저거 만든다고, 쇼쇼 만든다고, 그 뭐야, 밥도 안 먹었어.
둘이서 섹스 하러 가시죠.
<laughs> 쇼쇼 만든다고 밥도 안 먹었어.